안녕하세요. 성경 쉽게 읽어주는 라니입니다. 네, 오늘은 지난 시간에 이어서 창세기 이제 12장을 읽을 건데요. 저번에 데라가 아브라함과 손자 롯과 그 다음에 며느리 사래 이렇게 데리고 가나안 땅을 가기 위해서 이렇게 이동을 하다가 하란 땅에서 그냥 주저앉아 버려요. 하란에서 머무르다가 그때 데라는 205년 정도를 더 살고 이제 생을 마감했다고 나오는데 그 이후의 이야기예요. 지금 하란 땅에서부터 시작되는 이야기예요. 12장 읽어볼게요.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부르시다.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네 나라와 네 친척과 네 아비의 집을 떠나 내가 너에게 보여줄 땅으로 가거라. 내가 너를 큰 나라로 만들어주고 너에게 복을 주어 너의 이름을 빛나게 할 것이다. 너는 다른 사람들에게 복이 될 것이다. 너에게 복을 주는 사람에게 내가 복을 주고 너를 저주하는 사람을 내가 저주하겠다. 땅 위의 모든 백성이 너를 통해 복을 받을 것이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큰 축복을 내려주셨어요. 약속하셨어요. 그래서 너는 내가 준비해 놓은 땅으로 가라. 왜냐면 지금 있는 그 지역이 약간 오염되었어요. 약간 우상숭배를 하고 약간 그 지역이 좀 이제 하나님 보시기에 별로 좋은 지역이 아니었던 거야. 그래서 하나님께서 내가 너에게 보여줄 땅으로 가라. 너는 네 민족과 뭐 이거 다 챙겨가지고 이사가 이제 얘기를 하신 거예요. 근데 이때 당시에 아브라함이 나이가 75살이었대요. 그러니까 쉽지만은 않은 일이죠. 이게 사실 온 가족들, 종들, 재산 다 챙겨가지고 멀리 이제 지역으로 옮긴다는 거는 사실 쉬운 일은 아니에요. 근데 여기서 아브라함은 하나님 말씀에 예, 알겠습니다 하고 바로 순종을 합니다. 제가 4절부터 다시 읽어볼게요. 아브라함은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하란을 떠났습니다. 롯도 아브라함과 함께 떠났습니다. 그때 아브라함의 나이는 75살이었습니다. 아브라함은 아내 사래와 조카 롯과 그들이 모은 모든 재산을 가지고 갔습니다. 그들은 또 하란에서 얻은 종들도 모두 데리고 갔습니다. 가나안 땅으로 가기 위해 하란을 떠난 그들은 마침내 가나안 땅에 들어갔습니다. 하나님께서 시킨 대로 움직였고 가나안 땅까지 도착을 했어요.
이제 6절이에요. 6절. 아브라함은 그 땅을 지나서 세겜 땅 모레의 큰 나무가 있는 곳까지 갔습니다. 그때 그 땅에는 가나안 사람들이 살고 있었습니다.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나타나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이 땅을 네 자손에게 줄 것이다. 아브라함은 그곳에서 자기에게 나타나신 여호와께 제단을 쌓았습니다. 그리고 나서 아브라함은 세겜에서 베델 동쪽 산으로 옮겨갔습니다. 아브라함은 그곳에 장막을 세웠습니다. 서쪽은 베델이었고 동쪽은 아이였습니다. 아브라함은 그곳에서도 여호와께 제단을 쌓고 예배를 드렸습니다. 그런 다음에 아브라함은 계속해서 가나안 남쪽 네게브 지방으로 내려갔습니다. 여기서 아브라함이 계속해서 막 이동을 하죠. 근데 중요한 거는 어딜 도착을 할 때마다 딱 그 자리에 이제 번제를 쌓고 제사를 드렸다는 거, 하나님께 항상 예배하는 삶을 살았다는 거를 볼 수가 있어요. 그리고 이제 우리가 여기서 기억해야 될 거는 세겜 땅. 세겜 땅은 아브라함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처음으로 하나님께 제단을 쌓은 곳이에요. 그리고 하나님께 이제 많은 자손을 약속받은 곳. 근데 이제 실제로는 그 일이 아주 나중에 일어나긴 하는데 어쨌든 하나님께서 시작부터 1절에서부터 엄청난 축복을 내려주시죠. 말로써. 내가 너를 큰 나라로 만들어주고 너에게 복을 주어 너의 이름을 빛나게 할 것이고 너에게 복을 주는 사람을 내가 축복할 거고 너를 저주한 사람 내가 저주할 거다. 얼마나 든든해요. 정말 이렇게 든든한 백이 아브라함 정말 부럽습니다. 그리고 이제 세겜 땅에서 처음으로 하나님께 제단을 쌓고 그 다음에 베델 동쪽 산으로 이동을 해요. 근데 거기서 이제 장막을 세우게 되는데요. 약간 지금으로 따지면은 베이스 캠프 같은 거죠. 그쪽에다가 이제 딱 이제 지내기 위해서 터를 잡은 거예요. 거기서 또 바로 제단을 쌓고 예배를 드립니다. 그리고 나서 가나안 남쪽에 네게브 지방으로 이동을 해요. 그리고 나서 이제 다음 단락을 또 읽어볼게요. 아브라함이 이집트로 가다. 10절이고요. 그때에 가나안 땅에 가뭄이 들었습니다. 가뭄이 너무 심해서 아브라함은 이집트로 내려가 살았습니다. 이집트에 이르기 바로 전에 아브라함이 아내 사래에게 말했습니다. 당신은 매우 아름다운 여자요. 이집트 사람들이 당신을 보면 이 여자는 저 사람의 아내다 라고 말하며 나를 죽이고 당신을 살려줄 것이요. 그러니 당신은 그들에게 내 누이라고 말하시오. 그러면 나에게 나쁜 일이 일어나지 않고 당신 덕분에 나도 살 수 있게 될 것이요.
아브라함이 이집트로 내려갔습니다. 이집트 사람들이 보기에 사래는 매우 아름다웠습니다. 파라오의 신하들도 사래를 보고 파라오에게 사래를 자랑했습니다. 사래는 왕의 궁전으로 불려갔습니다. 사래 때문에 파라오는 아브라함에게 잘해주었습니다. 왕은 아브라함에게 양떼와 소떼와 암나귀와 수나귀를 주었습니다. 아브라함은 왕에게서 남자 종과 여자 종과 낙타까지 얻었습니다. 여기서 이 대목이 참 좀 그렇죠. 이제 가나안 땅에 거주를 하다가 그때 너무 그 땅에 가뭄이 너무 심했던 거예요. 그래서 이제 이때 당시에는 애굽이라고 하는 나라가 가장 부유하고 가장 최대의 강국이었거든요. 그러니까 이집트예요, 이집트. 그래서 이제 먹고 살아야 되니까 어쩔 수 없이 이집트로 간 거예요. 근데 이집트 사람들이 이제 되게 무서웠어요. 그리고 그때 당시에 이제 왕을 이제 파라오라고 불렀었는데요. <laughs> 아브라함이 그렇게 믿음의 조상으로 정말 위대한 사람으로 기록이 되어 있잖아요. 그렇지만 아브라함도 죽음 앞에서는 한낱 나약한 사람에 불과했다는 거예요. 이집트 땅에 들어가기 전에 미리부터 걱정을 해요. 자기가 죽을까봐. 자기 아내가 너무 예뻐서 자기를 죽이고 이 아내를 뺏어갈까봐 애시당초에 남편이 아닌 척을 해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내 여동생이라고 해. 그러면 나는 죽지 않고 살 것 같아. 근데 아내인 사래의 입장에서는 이 제안이 어떻게 들렸을지 솔직히 저는 모르겠어요. 왜냐면 내 남편을 살리기 위해서 기꺼이 내가 여동생인 척하고 왕에게 들어갈 생각을 할 수도 있겠고, 아니면 또 한편으로는 뭐 이런 비겁한 남자가 다 있지? 나를 팔아서 자기 목숨을 부지하려고 하네? 하면서 기분이 나빴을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어쨌거나 이 사람들은 그렇게 해요. 그리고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말씀에 정말 순종하고 믿음의 조상인 건 분명 맞는데 역시나 사람인지라 이렇게 실수를 합니다. 그리고 나약해요. 죽음을 두려워하죠. 모든 사람이 다 똑같이 죽음을 두려워하잖아요. 그리고 이제 17절 어떻게 되는지 읽어볼게요. 그러나 여호와께서 파라오와 파라오의 집에 사는 모든 사람에게 큰 재앙을 내리셨습니다. 여호와께서 그렇게 하신 것은 아브라함의 아내 사래의 일 때문이었습니다. 말씀을 해주신 거죠.
사래 때문에 네가 사래를 아내로 맞아들여서 이렇게 지금 너가 벌을 받는 것이다 라고 아마 말씀을 해주신 것 같아요. 그래서 파라오가 아브라함을 불러서 말했습니다. 왜 나에게 이런 일을 하였느냐? 어찌하여 사래가 내 아내라는 말을 하지 않았느냐? 왜 저 여자를 내 누이라고 말해서 내가 저 여자를 내 아내로 데려오게 했느냐? 내 아내가 여기 있으니 데리고 가거라. 그리고 나서 파라오는 신하들에게 명령하여 아브라함이 그의 아내와 그에 속한 사람과 재산을 가지고 이집트에서 떠나가게 했습니다. 결국에는 아브라함은 하나님께서 너무나 예뻐한 사람이었기 때문에 아브라함이 이렇게 행동을 했는데 아내인 사래의 정조를 지키게끔 도와주세요. 그래서 이제 파라오가 사래를 자기의 또 이제 아내로 맞이하려고 하는데 그 순간에 하나님께서 파라오와 그의 집안에 재앙을 내리세요. 그래서 그의 아내 사래를 돌려주어라 라고 명령을 하십니다. 그래서 파라오는 굉장히 지금 되게 민망하잖아요. 자기가 뭐 일부러 그러려고 그런 것도 아니고 아브라함이 분명히 여동생이라고 해가지고 내가 막 재산도 주고 종도 주고 가축도 주고 금은보화도 주고 동생을 이렇게 아내로 맞아들이려고 딱 했는데 근데 갑자기 하나님한테 혼쭐이 나고 그리고 아브라함을 이제 보내주게 됩니다. 근데 이제 보통 같았으면은 굉장히 이 아브라함이라는 사람은 심한 처형을 당할 수밖에 없는 그런 입장이잖아요. 그런 상황이잖아요. 근데 하나님의 그 보호 아래에 있는 사람이라는 거를 알기 때문에 파라오도 어떻게 하지 못하고 곱게 보내드립니다. 아무런 뭐 처벌도 하지 않고 그냥 그 가족들이랑 재산까지 다 모조리 다 곱게 보내드립니다. 가라고. 이제 13장 읽어볼게요. 아브람과 롯이 갈라지다. 아브람은 아내와 롯과 함께 이집트를 떠났습니다. 그들은 모든 재산을 가지고 네게브 지방으로 올라갔습니다. 아브람은 가축과 은과 금이 많은 부자였습니다. 아브람은 네게브를 떠나 다시 베델로 갔습니다. 아브람은 베델과 아이 사이 곧 전에 장막을 쳤던 곳으로 갔습니다. 그곳은 아브람이 전에 제단을 쌓았던 곳이었습니다. 아브람은 거기에서 여호와께 예배를 드렸습니다. 아브라함이 이집트를 떠나서 다시 네게브 쪽으로 왔어요. 그리고 네게브에 있다가 또 거기를 떠나서 다시 베델로 갑니다. 왔던 곳을 다시 이제 돌아간 거예요. 그리고 이제 전에 장막을 쳤던 곳으로 가요. 그래서 그 전에 거기 이제 아브라함이 맨 처음에 제단을 쌓았던 그곳이 이렇게 딱 있으니까는 거기 가서 또다시 예배를 드립니다.
5절부터 다시 읽어볼게요. 아브람과 함께 다니던 롯에게도 양과 소와 장막이 많았습니다. 아브람과 롯에게는 가축이 아주 많았기 때문에 두 사람이 함께 살기에는 그 땅이 너무 좁았습니다. 아브람의 목자들과 롯의 목자들 사이에 다툼이 일어나기 시작했습니다. 그때 그 땅에는 가나안 사람들과 브리스 사람들이 살고 있었습니다. 아브람이 롯에게 말했습니다. 너와 나 사이에 다툼이 있어서야 되겠느냐? 내 목자들과 네 목자들 사이에서도 다투는 일이 있어서는 안 된다. 우리는 친척이 아니냐? 모든 땅이 내 앞에 있으니 우리 서로 떨어져 살자. 네가 왼쪽으로 가면 나는 오른쪽으로 가고 네가 오른쪽으로 가면 나는 왼쪽으로 가겠다. 라고 말을 해요. 여기서 보면 또 굉장히 또 대인배예요. 조카한테 먼저 선택권을 주는 거죠. 좋은 땅을 네가 가고 싶은 대로 가. 근데 이 가족들이 굉장히 부자였어요. 하나님께서 이제 축복을 많이 해주셔가지고 재산이 엄청 많고 가축이 너무 많아서 그 한 땅에 그 많은 가축들과 그 많은 인구들이 다 같이 살기가 너무 어려웠던 거예요. 둘 다 다 재산이 많아가지고 이제 찢어지기로 합니다. 10절 읽어볼게요. 롯이 땅을 둘러보니 요단 골짜기가 보였습니다. 롯이 보기에 소알 쪽으로 있는 그곳은 물이 많았습니다. 그곳은 여호와의 동산 같기도 하고 이집트 땅 같기도 했습니다. 그때는 여호와께서 소돔과 고모라를 멸망시키기 전이었습니다. 사실 이 땅이 굉장히 악한 땅이었어요. 근데 보기에는 굉장히 땅이 좋아 보였죠. 완전한 빛 좋은 개살구 땅을 롯이 선택을 합니다. 그래서 11절. 그래서 롯은 요단 평원에서 살기로 하고 동쪽으로 옮겨갔습니다. 이렇게 해서 아브람과 롯은 서로 떨어져서 살게 되었습니다. 아브람은 가나안 땅에서 살았습니다. 그러나 롯은 요단 평원의 성들 가운데 살다가 소돔에서 가까운 곳으로 옮겨갔습니다. 그때 소돔 사람들은 매우 악했습니다. 그들은 항상 여호와께 죄를 짓고 살았습니다. 롯이 아브람을 떠난 뒤에 여호와께서 아브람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네 주변을 둘러보아라. 네가 서 있는 곳에서 동서남북을 다 둘러보아라. 네 눈이 보이는 이 모든 땅을 내가 영원히 너와 네 자손에게 줄 것이다. 또 어마어마한 언약을 하십니다. 정말 부러워요, 아브라함. 내가 네 자손을 땅의 티끌만큼 많게 해주리니 누구든지 땅 위에 티끌을 셀 수 있는 사람이 있다면 그 사람은 네 자손도 셀 수 있을 것이다. 이 세상에 있는 먼지만큼 셀 수도 없을 만큼 많은 자손을 주겠다고 약속을 하시는 거예요.
대단하죠. 일어나라. 이 땅을 동서남북으로 돌아다녀 보아라. 내가 너에게 이 땅을 주겠다. 그리하여 아브라함은 자기 장막을 옮겼습니다. 또 이제 이동을 해요. 계속 이제 하나님께서 막 멀리 멀리 가라고 해가지고 또 거기에서 <laughs> 자리 잡고 있었는데 또 움직이라고 해서 또 움직입니다. 18절 마지막 절이에요. 그리하여 아브라함은 자기 장막을 옮겼습니다. 아브라함은 헤브론에 있는 마므레의 큰 나무들 가까이에서 살았습니다. 그는 그곳에 여호와를 위한 제단을 쌓았습니다. 여기서 또 일관되게 장소를 옮길 때마다 제단을 쌓고 예배를 드리죠. 항상 하나님의 축복을 받은 만큼 그만큼 아브라함도 사실 하나님께 굉장히 잘했어요. 굉장히 순종하고 굉장히 진정으로 예배를 드리는 자였죠. 그리고 그때 당시에 소돔은 이제 뒤에 이제 소돔과 고모라의 이야기가 나올 건데요. 굉장히 도덕적으로 퇴폐하고 사치와 유흥과 막 성적인 문란과 막 엄청난 죄의 도시였어요. 나중에 이제 소돔과 고모라를 몰아는 내용이 나오는데 롯이 이제 이쪽으로 갔잖아요. 그래서 롯도 약간 이렇게 죄에 물들게 돼요. 그 이야기는 다음 편에 또 같이 나누도록 해요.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